자, 오늘도 여기도 이슈 황두영 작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준비한 이슈는요.
변호사님, 새로운 식당 갔을 때 사람이 주문받는 게 편하세요?
네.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게 편하세요?
기다리는 사람이 없으면 키오스크가 더 편해요.
아, 좀 젊은 세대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뭐 저는 좀 불편하게 느낄 때가 있는데요.
<laughs> 예. 예, 예.
이게 뭐 세대별로 디지털 경험이 이렇게 많이 다른데 요새는 안 쓰이는 곳 없는 키오스크나 스마트폰 등 디지털 기기에 대해 노인층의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문제는 계속 지적되어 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불편한 문제를 넘어서 인권 침해의 문제다, 이런 지적이 되어 눈길, 어, 이런 지적이 있어서 눈길을 끄는데요.
네.
국가인권위원회는 최근 이런 내용이 담긴 디지털 격차로 인한 노인의 인권 상황 실태 조사라는 외부 연구 용역 보고서를 보-, 어, 발표했는데요. 대학 교수와 공공기관 연구원, 노인복지 실무자 등 전문가 인터뷰와 더불어 노인 마흔여덟 명의 심층 인터뷰도 같이 분석되어 있습니다.
음, 그 인터뷰의 내용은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이제 뭐 전문가 지적부터 보면요. 어, 병원, 은행, 식당, 취미생활 등 일상생활에서 노인의 자기결정권이 박탈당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예.
일단 뭐 금융 어플 같은 거 보면 요새 모바일만 해서 파는 특판 상품도 많고 수수료나 금리 비교도 쉽게 돼 있잖아요.
네네.
노인들은 금리, 수수료, 포인트 등 혜택에서 제외되면서 경제권을 침해받게 되고 또 이제 택시 호출이나 기차, 버스 예약도 온라인으로 거의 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 그리고 많은 데다가 다들 지도 어플을 쓰니까 공공장소의 지도 비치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고 해요.
음. 아, 그래요?
네네, 그런 것 때문에 이동권이 제약될 우려가 있다, 이런 지적을 했고요.
어.
특히 코로나십구 환경에서는 큐알 체크인이나 백신 접종 예약에 서툴러 건강권과 자기결정권이 침해되는 경우도 있었고 재난지원금 등 온라인 기반 공공서비스 신청에도 어려움을 겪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단순하게 불편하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기본권 침해, 아예 일상생활 자체가 위축된다 이런 얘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뭐 전문가들은 노인들이 디지털 활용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계속 의존하게 되면 자존감이 하락하고 사회적으로 무가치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고요. 그래서 이제 디지털 배자가 장기적으로는 노인들이 사회 자체에서 배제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우려했습니다.
음, 노인들을 그 당사자들은 어떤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나요?
어, 노인들도 대부분 스마트폰을 비롯해 한 대 이상의 디지털 기기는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실제 근데 기능을 충분히 사용하는지는 좀 개인마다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음.
뭐 주변이나 공공기관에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줬는지 여부도 중요하긴 한데요. 은퇴 전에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경험이 있는지도 중요한 변수로 나타났습니다.
아.
뭐 이제 최근에는 경비원 등 노인들이 많이 일하는 일자리에서도 디지털 기기 사용이 많은데요. 노동 현장에서 디지털 교육을 받은 분들은 일상생활에서도 디지털 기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또 한번 써보기 시작하면 또 금방 따라가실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 경험 자체를 못 겪어보신 분들은 나중에 따라잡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죠.
예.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실 것 같네요.
네, 뭐 이렇게 좀 변화하는 세상에 따라가지 못한다는 두려움과 불안감을 호소하는데 한편으로는 또 동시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좀 민폐다. 이런 생각하기, 이런 생각을 좀 하시기도 하고요.
음.
또 뭘 잘못 만져서 보이스피싱이나 정보 유출 등의 피해를 입을 수 있다.
아, 예예.
그런 우려를 하고 실제로 그런 피해 사례가 있을 수도 있죠. 또 휴대폰 데이터 요금제나 가정에서의 인터넷 요금 등 비용 걱정 때문에 아예 이런 기능을 안 쓴다. 이런 대답도 있었습니다.
음. 걱정도 많고 또 주변에 뭐 물어보는 것도 한계가 분명하고 이런 뭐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해서는 정부나 지자체의 조금 더 적극적인 역할도 필요하겠네요.
예, 예. 네, 이제 한국경제연구원에서 지난해 분석한 결과를 보면요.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디지털 숙련도의 세대별 격차가 가장 큰 나라라고 하는데요. 이제 십육에서 이십사 세의 디지털 고숙련군의 비중이 육십삼 점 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가장 높은 반면에 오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뭐 소위 베이비부머 세대라고 많이 하죠.
예.
는 삼 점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제 전문가들은 한국 사회가 아주 빠르게 디지털화되면서 또 고령화가 맞물리고 있는데 이런 디지털 양극화가 뭐 큰 사회적 문제가 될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이슈 황두영 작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